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저 전 시간에 이어갔고요. 이제 새해 신년운세하고 관계된 영상인데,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그 상문 부정의 위험성이 커가지고 상갓집이나 뭐 장례식장에 출입을 금지하여야 하는 띠와 나이에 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어, 요런 띠들은 잘못하면 죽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일상생활을 하면서 뭐 가까운 친인척이나 어떤 지인의 관혼상제에 전혀 참여하지 않고 살 수는 없잖아요. 그러나 그 해마다의 그때그때의 운기와 운세의 흐름상 부모님 또는 조부모님이나 친한 그 아주 가까운 가족 등에 안 갈 수 없는 경우를 제외하고는요, 뭐 상가집이라든가 어떤 장례식장에 가게 되면 상문 부정이 치고 들어와서 탈이 나기 쉬운 띠와 나이가 이제 존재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아주 가족이 아니면 이런 분들은 이제 안 갔으면 하는 그런 띠와 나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예를 들어서 코로나십구나 독감에 똑같이 노출이 돼도 면역력이 현저히 약한 사람이 그 어떤 치명적인 위험이 따르는 것처럼요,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푸른 뱀의 해에 운세나 그 어떤 운기의 흐름상 아래에서 호명하는 그 어떤 띠와 나이에 해당되는 분들은요, 가족을 제외한 지인이나 선후배, 직장의 상사나 또는 동료 등의 그 상가집이나 그 장례식장의 출입은 가급적 삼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요, 어떤 분들은 이렇게 반론을 제기하실 거예요. 매일매일 죽은 망자의 시신을 다루고 어, 염을 하고 수습을 하고 하는 장의업이나 그 상조회사에서 일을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상문부정을 타지 않고 자유로울 수 있냐고요. 저도 거기에 관해서 많은 고민을 하고 결론을 얻었는데, 그것은요, 그들이 망자의 시신을 만지고 다루는 것은 하늘이 그들에게 맡기고 허락한 소명이기 때문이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 본론으로 넘어가서요. 첫 번째, 천구백사십칠 년 정해생 돼지띠 분들이에요. 이분들은 칠십구 세가 되시는데 아홉수하고 삼재가 겹쳐 들어와요. 그래서 지인이나 친구, 친척의 장례식에 뭐 잘못 다녀오시게 되면 자칫 잘못하면 그 후에 본인의 장례를 치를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는요, 천구백오십오 년생인 을미생 양띠예요. 이분들은 이제 칠십일 세가 되시는데, 음, 이띠 분들은 상가집에 다녀오고 나갔고요. 시름, 시름 원인 없이 앓다가 본인이 저승, 다시 말해서 그 황천길에 가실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제발, 어, 상가집에 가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천구백오십칠 년 정유생 닭띠예요. 육십구 세 아홉 수에 해당이 되시죠. 장례식장에 다녀오신 후에 어떤 급하게 오는 급성 질환으로다가 급사를 하시거나 돌연사를 하실 가능성이 커요.
그리고 네 번째는요, 천구백육십일 년 신축생 소띠분들이에요. 상가집에 다녀오신 후에 망자하고 같은 질병에 걸리거나 또는 사고사를 당할 수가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요, 이분들은 참 을사년이 조심스럽게 지나가야 되는데 천구백칠십일 년 신해생 돼지띠세요. 이분들은 삼재이기도 하고요. 천간인 을신의 천간충에다가 사해의 지지충을 맞는 아주 흉한, 어, 운세이기도 해요. 상갓집에 다녀온 후에 하던 사업운하고 재물운이 막혀가지고 고전을 아주 계속 하실 수도 있고, 아니면 심한 경우엔 사고수도 동반이 됩니다. 심한 경우 원인도 없이 본인이 병석에 앓아 누울 정도로 아플 수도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요, 천구백팔십구 년 기사생 뱀띠분들이에요. 이제 삼십칠 세가 되시죠. 이띠분들은 상갓집에 다녀온 후에 어떤 질병에 걸리거나 타인하고 어떤 멱살잡이 한다고 그러죠. 시비수와 관재구설이 뒤따를 수가 있고요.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의 운기 자체도 좀, 어, 이런 사고나 어떤 상문 이런 쪽으로 매우 안 좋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가셔야 됩니다. 일곱 번째는요, 천구백팔십일 년 신유생 닭띠예요. 사십오 세가 되시는데 올해의 건강운도 작년에 이어서 그렇게 좋지 못하고 해서 상갓집 출입을 좀 삼가하셨으면 합니다. 여덟 번째는 비교적 젊은 나이인데요. 천구백구십사 년생이신 갑술생 개띠예요. 이제 삼십이 세가 되시죠. 이 띠들은 어떤 상갓집에 다녀온 후에 타인하고 괜히 원인 없이 다툼이 생기고요. 잘못하면 관재구설로 번질 수도 있습니다. 평소에 원하던 합격운이나 취직운, 문서운 또는 재물운 등이 모두 막혀버릴 수가 있습니다. 위에서 그 열거한 띠와 나이의 분들이 모두 뭐 백 퍼센트 그렇게 된다는 것은 아니에요. 다만 좋지 못한 운세의 흐름상 확률적으로 이제 그렇게 될 확률이 좀 높다는 것이죠. 너무 또 불안감에 떨지 마시고 조심만 해주시기 바래요. 아무쪼록 위에서 열거한 나이의 분들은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한 해 동안요, 상가집이나 장례식장의 출입을 가급적 삼가하셔갖고 을사년 올 한 해 무탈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